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주홍소심 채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음, 세 촉인가 되는데 잎 길이는 한 이십 센티미터 거의 가까이 되고 잎 넓이는 영 점 칠 정도 됩니다. 좀 넓은 쪽이. 꽃이 일경 달았습니다. 음, 이는 뭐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너무나도 유명한 꽃이라서 뭐 본 설명을 안 해도 다 아실 겁니다. 근데 이제 어, 난에 입문한 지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은 이걸 잘 모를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자, 잠깐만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. 채운하면은 한때 뭐 어마어마한 가격에 판매가 되던 난입니다. 주홍소심으로 하행이 아주 좋고 색감도 아주 뛰어납니다. 그리고 어, 다른 꽃도 뭐 그런 꽃이 몇 개 있겠지만은 이런 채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크게 꼭 관리를 안 해도 초보자들도 약간 어, 좀 선배들이 어드바이스만 조금 주면은 충분히 멋진 색으로 발색해낼 수 있는 그런 종자입니다. 그래서 아주 인기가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어, 이제 일월달 정도 되면은 꽃이 색이 많이 들어올 겁니다. 이거는 뭐 피면서도 색이 들어오는 그런 오리지널 주홍소심이기 때문에 어, 한 분 정도는 소장해 볼 만한 그런 난입니다. 또 꽃이 하나 통통하니 달려 있으니까 잘 배양하셔서 좋은 꽃 피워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